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와 밥을 먹고 간식으로 치킨이 땡겨서 방문하게 된 치킨 플러스입니다.
치킨 치킨 먹고 싶다. 치킨 치킨 치킨
배달의 민족 어플에서 평점도 좋고 리뷰도 좋아서 직접 매장에 찾아가서 먹어봤습니다. 친구랑 치킨 먹는 스타일이 달라서 그냥 중간으로 갈릭치킨을 주문해봤습니다. 마늘스태니마치킨.
치킨 치킨 먹고 싶다. 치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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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싶다. 우당탕탕 치킨 지끈지끈 치킨 자꾸 자꾸 생각난다. 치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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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난다. 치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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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
기본적으로 강냉이와 샐러드가 제공됩니다. 치킨이 먼저 바삭하고요. 겉에는 마늘 소스가 적당하게 묻혀있어서 먹기 좋았습니다. 다음에는 새로운 메뉴를 먹어보려고 해요.
먹고 싶다. 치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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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싶다. 프라이드 양념치킨 달콤한 맛 고소한 맛.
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세요.